워키토키 장거리 무선 세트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로디스 워키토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양방향 라디오로 장거리 무선 통신이 가능한데요. WHOOP communicator로 사백에서 사백칠십 메가헤르츠 주파수 범위를 지원하며 열여섯 개의 스토리지 채널을 제공해요. 출력 전력은 삼 더블유와 오 더블유로 선택할 수 있고 건전지 용량은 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오랜 사용이 가능해요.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이 제품은 사냥이나 호텔 업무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. 만약 소통이 중요한 환경에서 사용하실 거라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어린이 워키토키 양방향 무선 세트, 미니 장난감 휴대용 라디오 끈, 인터폰 트랜시버, 생일 선물 두 팩 삼 킬로미터. 이 귀여운 어린이 무전기는 소년과 소녀들을 위한 디자인으로 밝은 색상과 토끼 모양이 매력적이에요. 내구성과 무독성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소재로 안전하고 영 점 오 와트 전송 동력으로 안정적인 통신이 가능해요. 버튼이 간단하고 쉬운 인터페이스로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최대 삼 킬로미터의 통신거리를 자랑해요. 엘이디 손전등, 엘시디 디스플레이, 복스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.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도 편하고 아이들의 생일 선물로 딱 좋아요. 어린이들과의 소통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해줄 어린이 워키토키 양방향 무선 세트 지금 만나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크서트 제트엘 십팔 젤로 워키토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젤로 플랫폼을 지원하는 무전기 전화로 개인 통화와 그룹 통화를 모두 지원해요. 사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하여 연속 사용으로 삼월 육일 최대 이월 삼일 사용할 수 있어요. 와이파이 블루투스를 통해 연결할 수 있고 젤로 앱을 통해 친구들과 채팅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사용하며 퀄컴 엠에스에스 팔구공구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요. 이 제품은 장거리 무전기로 통화 범위에 제한이 없어요. 그리고 포지 네트워크 밴드도 지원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멋진 제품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